산단다 프로젝트는 산단에도 사람들이 살고 있다. 산단에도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많다, 많아진다. 문화예술로 산업단지가 되살아난다는 바람과 의미를 담은 남동문화재단의 정책특화 사업입니다. 대규모 주거단지에 둘러싸여 있지만 낡고 쇠락해가는 산업단지를 문화예술 콘텐츠를 활용해 밝고 활기찬 또 밤에도 빛나는 산업단지로 탈바꿈시키기 위해서 한국산업단지공단 인천지역본부의 아이라이팅 프로젝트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기존에 여기를 뭐 지나다니시는 시민들이나 근로자분들이 보셨을 때 아, 밝아졌다, 뭐 기분이 좀 좋아진다 라는 느낌을 다소나마 느끼셨으면 좋겠고, 이걸 계기로 해서 그동안에 남동공단에 대한 어떤 뭐 어두웠던 아니면은 다소 좀 경직되었던 느낌들의 의식 변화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남동산단에 처음 온 게 이천 년쯤에 왔는데요. 어, 현재 남동산단이 조성된 지가 몇십 년이 되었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그 노후화된 그런 거로 인해서 지금 좀 분위기가 굉장히 열악한 상황이고, 밤에 너무 어두워서 유동인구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좀 밝고 좀 화사한 그런 모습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먹을거리나 즐길거리, 볼거리가 없어서 젊은이들을 구경하기가 현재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젊은이들이 와서 일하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좀 바뀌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예.
네, 이번 벽화 사업과 프로젝트를 통해서 기존에 저희가 십 년 전에 페인트 칠을 다 했지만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것처럼 너무나 표시가 안 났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업을 통해서 많은 부분을 하지는 않았어도 깔끔하게 회사가 전체적으로 개선된 모습으로 보이고요. 지나가시는 분들이 한 번씩 쳐다보면서 이건 뭐지? 이건 뭐지? 라는 표정으로 봐주시고 계신데요. 깔끔하게 회사를 소개하는 이미지가 돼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많은 다른 남동산단 사장님들도 어, 이 사업에 참여하셨으면 좋겠는데요. 비용이 많이 들이지 않고 회사를 소개할 수 있어서 그 부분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산단 전체가 좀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로 변화하는 그런 프로젝트가 계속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그런 어떤 기회인 것 같으니 여러 기업에서도 같이 한번 참여해서 남동 전체를 젊은이들이 찾는 그런 산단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남동 산업단지에서 이제 근로하시는 많은 분들이 이제 퇴근 후에 문화거리를 즐기지 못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다양한 문화들과 예술 활동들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의도에서 이런 노래를 만들게 되었고요. 이곳도 이제 근무 공간이지만 꿈과 희망이 가득한 그런 노래를 만들고자 하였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희망찬 주제로 곡을 만들어 본 게 정말 오랜만인데요. 인천에 이십 년 넘게 거주한 주민으로서 이 곡이 더 유명해져서 이제 인천 모든 시민들이 남동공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또 즐겁게 이곳을 찾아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회사는 독특한 사내 문화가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사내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문화 행사 아니면 각종 행사를 통해서 직원들이 다닐 수 있는 회사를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저희가 이 사내 행사를 도입한 게 이천이십 년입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사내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 전에 저희가 문화 행사를 진행하기 전에는 청년 비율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청년 이직이 아주 잦았습니다. 저희 독특한 사내 문화를 만들고 나서는 청년의 이직률이 정말로 눈에 띄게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주변에서도 그렇고 우선 산단 단지라는 표현이 조금 옛날 같아서 디지털 미디어 시티 같은 그런 좀 산뜻하고 트렌디한 단어로 좀 명칭이 바뀌면 이미지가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주변에 뭐가 진짜 없어요. 그래서 되게 약간 좀 삭막한 분위기인데 저희가 더 즐겁고 재밌게 즐길 수 있도록 더 다양한 물질적 지원과 문화적 지원이 늘어나면 좋겠습니다.